이제 습도도 높고 무더운 여름이 오겠죠. 특히 올여름은 역대급 무더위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우리 가족들의 피부, 호흡기, 먹거리와 직접 연관이 있는 가전제품들은 여름철에 더 신경 써서 안전하고 깨끗하게 관리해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인생은 장비빨 입맘입니다. 오늘은 곧 다가올 여름을 대비한 가전제품 관리법과 함께 이제 필수 가전이 된 공기청정기를 여름에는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또 어떤 제품을 고르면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전제품들 일 년 내내 쓰는 거지만 가전, 전자기기들은 습도와 높은 온도에 취약합니다. 또 여름이 되면 세균 번식도 활발해지기 때문에 다른 계절보다 조금 더 신경을 써줘야 하죠. 여름에는 온도가 높은 만큼 배터리가 내장된 전자기기들은 높은 온도에 방치되지 않도록 신경 써주셔야 하고요. 또 벽에 습기가 맺힐 수도 있기 때문에 또 공기순환도 돼야 해서요. 가전제품들은 벽에서 충분한 거리를 떨어뜨려 놓아주셔야 합니다. 또한 세균 번식이 잘 되는 시기인 만큼 다른 계절들보다 더 철저하게 청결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먹거리를 책임지는 냉장고 같은 경우 냉장고 선반이나 서랍장을 빼서 물과 베이킹파우더를 일 대 일로 희석한 물로 잘 닦아줍니다. 세탁기 고무 패킹 부분은 물이 잘 고여서 세균 번식이 특히 심한 부분이에요. 세탁 후에는 물기를 잘 닦아주고 세탁조와 세제 투여부는 열어두어서 습기가 차지 않게 해줍니다. 여름철 필수 가전인 선풍기 다들 꺼내셨죠? 먼지 청소 해줘야 하는데요. 선풍기와 에어 서큘레이터는 모두 관리 방법은 같은데요. 분해해서 세제품물로 망과 팬을 잘 닦아줍니다. 망 부분은 칫솔을 이용하면 세척이 편합니다. 모터 부분은 되도록 분해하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꼭 청소하고 싶으시면 밖으로 갖고 나가서 에어스프레이를 이용해서 환풍구 부위에 바람을 쏘아주시면 됩니다. 에어스프레이는 절대로 기울여서 쓰시면 안 되고요. 짧게 짧게 분사하셔야 하는 상식 알고 계시죠? 여름철 필수 가전의 에어컨 청소도 아주 중요해요. 필터는 적어도 이 주에 한 번씩은 꺼내서 샤워기로 잘 닦아주시면 됩니다. 에어컨 첫 가동 전에는 냉각핀도 청소해주는 게 좋은데요. 진공청소기로 먼지를 흡입한 후에 에어컨 세정제를 뿌려줍니다. 세정제 뿌릴 때 환기 잘 해주셔야 하고요. 건조도 잘 해주셔야 합니다. 송풍 모드를 틀어서 이십, 삼십 분 정도 내부를 말려주세요. 평소에도 에어컨 사용 후에 이렇게 송풍 모드로 이십, 삼십 분 정도 건조를 시켜주시면요. 내부에 습기가 차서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에어컨 가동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창문을 자주 열지 않게 되더라고요. 덥다고 하루 종일 에어컨을 가동하고 환기를 게을리하게 되죠.
에어컨에 공기청정 기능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제대로 성능을 누리려면 따로 공기청정기를 쓰는 게 좋습니다. 공기청정기는 여름에 어떻게 써야 할까요? 덥지만 에어컨 가동을 잠시 멈추고 네, 다섯 시간에 한 번씩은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켜줍니다. 창문을 열면 미세먼지가 들어오는 건 어쩔 수 없는데요. 가구나 음식 조리 중에 발생하는 유해가스는 공기청정기로도 모두 없애기는 힘들기 때문에 환기를 시켜주는 게 좋아요. 환기 후에는 공기청정기를 최대로 틀어서 바로 공기를 빠르게 정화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동 모드로 이십사 시간 항상 틀어주는 것이 미세먼지 농도를 낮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름에는 먼지가 덜 나서 공기청정기 안 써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창문을 닫고 냉방을 하기 때문에 유해가스와 미세먼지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공기청정기는 구석에 세워두시는 것보다는요, 거실과 부엌 중간에 가운데에 세워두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게 어려운 경우는요, 벽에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떼어서 놓는 게 좋아요. 공기청정기 고르실 때는요, 놓아둘 공간에 일 점 삼 배 이상의 정화 능력이 있는 제품을 고릅니다. 보통 삼십 평대 아파트에서 거실 공간이 이십 평쯤으로 생각한다면요, 십삼에서 십오 평형 이상으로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공기청정기도 선풍기나 에어컨처럼 관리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망 부분과 프리필터 부분은 청소기를 이용해서 먼지를 빨아들여 관리를 해주세요. 관리를 해주셔야 필터 수명도 늘어나고 더 깨끗한 공기 정화 능력을 누릴 수 있겠죠. 그럼 사계절 내내 쓰는 공기청정기는 어떤 제품을 고르는 게 좋을까요? 다섯 가지의 선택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먼저 라운드형 디자인으로 삼백육십 도 공기를 흡입할 수 있는 제품을 고르세요. 공기청정기는 공기 흡입 면적이 넓어야 하기 때문에 판형보다는 원형으로 된 제품이 압도적으로 효율이 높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정화 능력을 봐야죠. 필터는 적어도 에이치 십삼 등급 이상의 제품을 고르는 게 좋고요. 그 이상의 부가 능력도 있다면 좋겠죠. 예를 들어서 제가 요즘에 쓰는 제품은 세균과 바이러스 활동을 억제하는 부가 기능이 있는데 좋더라고요. 세 번째로는 씨에이 인증 여부입니다. 씨에이 인증은 국내 공기청정기 협회에서 실내 공기청정기 성능을 인증한 지표인데요. 협회의 기준을 통과했음을 인증하는 마크이니까요. 이 부분은 정말 꼭 체크해야 할 부분입니다. 네 번째는요, 평형에 맞는 크기입니다. 집안에 항상 둬야 하는 만큼 깔끔한 인테리어 때문에 작은 제품을 선호하시기도 하는데요. 크기는 몰라도 평형을 잘 커버하는지는 보고 고르시는 게 좋아요. 놓을 공간의 절반의 일 점 삼 배로 계산하시면 되는데요. 제대로 된 공간 커버 능력이 되어야지 빠르고 탁월한 공기청정 능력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마지막으로 관리의 편의성도 보셔야 합니다. 공기청정기도 에어컨이나 선풍기처럼 관리를 해주셔야 해요. 내부를 청소할 수 없도록 아예 오픈이 안 되는 제품들도 있거든요. 제가 요즘 쓰는 거는 완전히 오픈이 되어서 관리하기가 편하더라고요. 또 필터 가격도 지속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 밖에도 공기 상태와 온습도 표시 기능과 소음 정도 등도 체크하면 좋은데요. 이 부분은 필수는 아닌 것 같아서 다섯 가지로 간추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른 제품을 소개할게요. 캐리어에서 나온 클라윈드 공기청정기입니다. 크기가 꽤 크죠? 저희 집에는 부산스러운 아이들이 둘이 있거든요. 그래서 넉넉하게 이십오 평형으로 골랐습니다. 요즘처럼 실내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을 때는 저희 집 아이들이 유난히 활동적이라 먼지 발생이 많거든요. 넉넉하고 빠르게 정화 능력을 누리고 싶어서 큰 걸로 골랐습니다. 이 제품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공기청정기가 갖추어야 할 조건들을 모두 제대로 갖추고 있고요. 거기다가 세균과 바이러스 활동을 억제시키는 부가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씨에이 인증도 받았고요. 삼백육십 도로 공기를 흡입해서 정화된 공기를 파워 배출해주고요. 필터도 에이치 십삼 등급인데다가 부가 기능으로 아까 말씀드린 나노이라는 이온 방출로 세균과 바이러스의 활동을 억제시켜주는 기능이 있어요. 이런 부가 기능이 있는 프리미엄급 공기청정기들은요, 가격대가 높아서 부담스러운데요. 클라윈드 공기청정기는 거품이 빠진 가격입니다. 게다가 가성비 공기청정기들은 가스 감지 기능이 빠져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클라윈드 공기청정기는 가스도 감지해서 바로 빠르게 유해가스와 냄새를 정화해줍니다. 안쪽이 완전히 열려서 관리가 쉬운 부분도 좋았고요. 바퀴가 있어서 이동이 편리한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소음도 조용합니다. 단계 조절도 십팔 단계나 되고요. 수면 모드는 정말 정말 조용하더라고요. 오토 모드로 이십사 시간 사용 중인데요. 가까이 가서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정숙한 편이에요. 조작부는 모두 위쪽에 몰려 있어서 서서도 조작이 가능하고요. 공기 상태, 가스 상태, 나노이 방출 상태, 예약 모드, 풍속 조절, 공기청정 정도 등 모든 조작을 본체에서도 리모컨에서도 할 수 있고요. 엘이디 화면으로 공기 상태, 가스 상태 등도 보여줍니다. 파란색 쪽일수록 좋은 거고요. 붉은색 쪽으로 올수록 안 좋은 거예요. 빠르게 공기를 정화시켜주고 싶을 때는 단계 조절 버튼을 위아래를 동시에 삼 초간 누르고 있으면 터보 모드가 작동합니다. 미세먼지 크기에 따라서 삼 단계로 정화시킬 수도 있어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극초미세먼지 세 가지 중 골라서 작동시킬 수 있어요. 어플로 무선 작동도 시킬 수 있어요. 캐리어 스마트홈 어플을 깔면 외부에서도 공기청정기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전원을 켜고 끄고 단계 조절, 예약 등 모든 기능을 어플로 조작할 수 있어요. 어플 안에서 필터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집의 공기 상태, 온도, 습도 같은 정보도 볼 수 있으니까요. 클라윈드 공기청정기 구입하시면 어플도 꼭 깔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어플이 잘 만들어졌더라고요. 필터 수명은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까지니까요. 관리를 잘 해주시면 일 년까지 쓰실 수 있습니다. 필터 가격은 이 모델 기준으로 구만 오천 원입니다.
저가 가성비 공기청정기들은 기능이나 공간 커버 능력이 좀 아쉽고 프리미엄급은 지나치게 가격이 높으면서도 또 굳이 없어도 되는 부가 기능들이 많은데요. 클라윈드 공기청정기는 중급 공기청정기로서 갖추고 있는 것들은 다 갖추고 또 꼭 필요한 세균과 바이러스 억제 같은 부가 기능도 갖추고 있어서 저는 정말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사계절 사용할 공기청정기 찾고 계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 여름 내내 더 사용해보고요. 가을 들어설 때쯤에 한 번 더 long-term 리뷰로 찾아올게요. 여름철 가전관리와 공기청정기 구입 요령까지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가전 전자기기 리뷰로 돌아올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잘 가요.